글알TV 가족 여러분, 나태주 시인의 시선집 시마당을 쓸었습니다에서 시인들 나라라는 제목으로 나태주 시인의 일기 한 편 다시 봅니다. 2009년 1월 7일 일기입니다. 시인들 나라. 서울 같은 데는 올라와 살 생각 말 것. 이것은 신춘문예 당선 인사차 원효로 좁은 골목길 돌아서 갔을 때 박목월 선생이 들려준 잔소리. 앞으로 산문 같은 것은 쓰지 말 것. 이것은 서대문구 충정로 삐걱대는 나무 계단 올라 2층 현대 시학사 찾았을 때 전봉건 선생이 들려준 잔소리. 가능한 대로 유명한 사람이 되지 말 것. 이것은 또 설날을 맞아 어쩌다가 동선동 한옥집의 거리 세배하러 갔을 때 김구용 선생이 들려준 잔소리. 너는 말이야 머리가 좋은 게 아닌데 노력해서 그만큼이나 하는겨. 이것은 어려서부터 나한테 제일 많이 잔소리를 들려준 외할머니의 말씀. 그 잔소리들이 참말이었다는 걸 알게 된 것은 잔소리의 주인공들보다도 내가 더 나이를 많이 먹고 난 뒤였지. 대부분의 잔소리들 내용대로 살지 못했다는 걸 알고 난 다음이었지. 아이들의 바람개비 하루 종일 저 혼자 돌아가듯이 말이야. 나태주 선생님도 이렇게 옛날을 추억하며 2009년 1월 7일이니까 15년 전에 벌써 이런 일기로 또 우리들에게 또 감동을 주시네요. 여러분 오늘 일기 쓰셨나요? 자, 일기 쓰시기 바랍니다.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